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서든어택 방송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든어택이 일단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얘들아 서든 하자. 서든. 나 서든 할 사람.
J 김구멍님
팡이요.
자, 오랜만에 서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갓모드라고 이게 새로 출시가 됐어요.
더 갓모드 업데이트!
랜덤으로 게임 시작하면은 저렇게 상자를 주는데 저걸 먹으면 엄청난 스킬이 생겨요.
소환을 한번 해볼까나?
여러분 서든어택 같이 한번 뗍시다. 다 참교육한다 진짜. 맨날 컨트롤러 뭐라 하는데. 얘들아 방 만들게. 방 제목 팡이랜드.
10개 감사합니다.
자, 얘들아 들어와. 덤벼. 너네 진짜 맨날 나한테 컨트롤러 뭐라 하는데 진짜 다 부신다 내가. Hi hi, 어서오세요. 자, 갓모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스나를 쓸게요.
끝나면 알리 보내주세요.
제가 원래 스나 유저예요. 옛날에 클랜, 서든 클랜에서 이제 간판 스나였습니다.
라고.
오케이. 내가 진짜 한때 진짜 서든 날렸지 진짜로. 자, 서든어택 갓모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신모드예요. 그냥 이 상자에서 랜덤 버프가 나오는데 정말 이렇게 빠른 이속 2단 점프 가능. 이런 식으로 2단 점프 보이시죠? 야, 근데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은데? 얘들아 게임을 하라고. 내 앞에서 춤추지 말고 게임을 하라고. 게임을. 아이씨, 아이 그 나오세요 님. 아니 게임을 하라고 게임을! 야, 이 새끼들 지금 전쟁 중이야 전쟁 중. 아, 자, 장난치지 마세요. 방 새로 판다. 제대로 안 하면, 제대로 안 하면. 아, 다시 한번 방 만들게요. 팡이, 영팡이입니다. 영팡이. 야, 얘들아 진짜 장난치지 말고 진짜 게임 하라고. 갓모드 새로 나온 거 기다려봐. 이게 새로 나온 거 아니에요? 모든 맵에서 갓모드요? 어? 아, 그렇구나. 아, 새로 나온 거 있구나. 아, 나는 저 추천 맵에 갓모드 하나 있길래. 아, 3보급 갓으로 가자. 이거. 오케이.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야, 이트팡 너가 방장해라. 컴퓨터 좋은 사람? 아, 호스트 서버예요 팡이 형. 호스트 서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레디. 자, 레디 하세요. 여러분 진짜 제대로 하세요, 제대로. 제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전체 HP 증가. HP 999 됐습니다. 아이씨. 야, 이거 반칙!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니, 야, 이거 피 많은 거 맞아? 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야, 섬광 이거 반칙 비매너 아니야, 이거?
운전병이라 그런가 더럽게 못 쏘네.
이 손이 좀 풀려야 돼요, 원래. 3대1이네? 이건 무조건 이겼다. 와, 야, 요게 그건가 봐. 그 왕도끼? 이런 체력 말고, 진짜 뭐 되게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맞히면 헤드샷 효과. 와, 이거 맞추기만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존버 탄다. 맞추면 헤드샷. 맞추면 헤드샷. 저기 있네. 나와봐, 나와. 나와봐, 나와. 와, 이거 맞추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야, 어우, 야, 이거 에임이 너무 느려. 아, 나는 원래 스나를 잘 쏴. 원래 라플 쪽은 좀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나이스, 나 이겼다, 이겼다. 저희 블루팀님들, 많이 못하시네요. 일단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야, 2단 점프. 2단 점프면은, 좋아, 좋아. 여기로 가자.
파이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항상 폰에만 재밌는 방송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래 뵈면 좋겠어요.
야, 3보급은 라플을 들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스나 들면 안 될 것 같은데? 갓모드는? 그치, 라플이 날 것 같지. 라플 사올게요. AK로 갈게요.
이가이 형 반전 모드 그만 보고 싶어.
이거엔 10개 고맙습니다. 일단 스나는 나중에 이제 제대로 하고. 아, 한 명 남았네? 오, 뒤에, 뒤에. 야, 캐리했다 얘들아. 총기 반동 없이 빠른 연사.
치몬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손해준 사람 무슨 생각으로 형한테 준 걸까?
하나 잡았고요. 하나 다운. 예, 저게 무적인 것 같아요. 방금 쉴드 맞죠? 쉴드? 갓모드에서 제일 좋은 능력이 뭐예요? 이 키를 누르면 적을 소환한다. 야, 얘들아, 적 소환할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우리 팀 일로 와봐. 자, 소환했다. 야, 죽여! 오호! 야, 여기 제일 상이네. 야, 눈뽕, 눈뽕. 잠깐만, 눈뽕. 야, 어디야. 오씨. 어우. 야, 얘들아, 우리 팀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소환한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죽여! 자, 죽었습니다. 아, 미안, 미안. 자, 죽었습니다. 아, 미안, 미안. 야, 닉네임 뭐야, 저거? 나 관심병사한테 죽었다는데? 자, 일단은 2kill 3death고요. 아, 근데 나보다 못하는 친구도 있는데 0kill 7death? Headshot. Nice. 이거 좀 한번, 이게 돌려가자, 돌려. 일단 하나 잡았습니다. 야, 헤드샷 효과 이게 진짜 좋네. 야, 얘들아, 서든어택 큐브 못 돌리냐? 그런 거 없어? 뭐 무기 플러스 강화 이런 거 없어? 스타포스? 아, 역캐릭을 사라고? 적들의 우와, 씨! 야, 야, 어디 있는지 보인다, 얘들아, 이거. 오, 씨. 야, 이거 보여도 일단은 실력이 좋아야 되는구나. 와, 좋네.
풀 버프 받으면 뭐하냐 똥컨.
어디 할까? 드래곤 로드 할게요. 여기는 스나 괜찮거든요. 갑자기 땡겨서 하고 있습니다. 아씨, 여기는 스나 괜찮거든요. 야, 나 어디서 죽은 거냐? 아, 저거 병풍 뚫은 거죠? 야, 얘들아, 내가 오더할게. 1회 부활 후 2초 무적? 야, 나 목숨 하나 더 생겼다. 부활, 나이스. 잠깐만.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뭐야, 저기야? <laughs> 아, 저기였구나. 야, 그래도 나 지금 1병인데 1병 치고는 거기 괜찮지 않냐? 원래 실제로 이제 군대에서 1병을 잘 못할. 총기 반동 없이 빠른 연사. 아, 야, 스나 들고는 저거 좋냐?
와, 역시 팡이요. 선배님.
아, 나와보세요. 뭐야, 이 캐릭터는. 저 단소 그만 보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너 추방합니다. 아, 단소 그만 보세요. 아니, 저 사람 게임 안 하고 옆에서 자꾸 단소만 불러. 야, 저거 어딨냐? 2명 남았는데? 야, 지금 기다려봐.
서강준팡이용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니까?
아, 단소. 아, 나 저, 야, 쟤 추방 못해? 아, 얘, 쟤, 아, 나 진짜, 와, 스트레스 받아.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뭐야, 어디서 샀지? 야, 게임을 하라고, 게임을! 니 뭐 의미신이냐, 니가? 야, 적수야, 야, 단소야, 얘 패자, 일로와. 단소야, 죽여! 단소 잡았어? 어, 잡았네. 아, 제가 원래 스나 되게 잘했었는데, 아, 오랜만에 스나 하니까 되게 어렵네요. 네, 라이플로 할게요, 라이플로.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력을. 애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들아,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보이지, 보이지? 야, 무적 반칙! 와, 씨! 자, 다 이제 좀 새로운 맵으로 좀 가볼게요. 프로방스 할게요, 프로방스.
짤풍선 투척기님.
제대로 합니다. 아, 사실 컨셉이었습니다. 뭐 나오자마자 죽냐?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세이브! 아, 나 진짜 쟤 때문에 정신이 없어. 단소야, 그만하고 사냥하라고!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안 보여, 안 보여! 아, 소환당한 거야? 뭐가 제일 이뻐요? 뭐가 제일 이뻐요? 바니바니? 여기 신규 역해요? 아이유 어떤 게 제일 이뻐요, 여러분? 아이유는 다 이뻐요? 네. 어, 내가 뽑았다. 오케이, 오케이. 야, 저기 뒤에 있다, 뒤에. 아, 개 아까워! 야, 잘 때렸는데! 아, 체력 1000이구나. 아. 오, 오. 아우, 씨! 그지? 이제 좀 다른 맵 해볼게요. 제3보급구역. 고수들 좀 와서 나 캐리해줘야 돼. 이렇게 자동 매칭하겠습니다.
아,
어, 네, 안녕하세요. 혹시 시청자세요?
네.
캐리 가능해요?
오랜만이긴 한데.
아, 네네네. 화이팅 합시다.
네.
야, 총이 없냐? 뭐야, 왜 죽었어요? 아, 뭐야, 씨, 뭐, 못하는 친구 왔는데?
상대 샷건인데. 상대 샷건인데, 형?
아우, 씨! 아, 총이 없어, 총이! 자, 야, 스라수 살려줘요, 스라수님. 잡으시고, 잡으시고. 아니, 왜 이렇게 못하는 친구들만 들어와?
<laughs> 아니.
와, 발로 밟는데? 와, 와, 진짜, 이 인성, 씨. 야, 생존모드 1등 달성시 문화상품권 내가 선물로 준다.
죄송합니다, 형.
뭐야, 이거 왜 두 명이야? 한 명 모자란 거 아니에요? 원래 두 명, 원래 두 명.
형, 죽었어요.
야, 나랑 같은 곳을 가야 돼. 뭐야, 넌 왜 죽었냐? 야, 얘 못하는데? 야, 안 되겠다. 너 탈락. 야, 캐리 되는 사람. 야, 고수를 내가 진짜 한번 구해볼게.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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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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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왔어. 오야, 여기 누구 따라왔다 또.
형, 일단은, 여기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아, 진짜. 야, 저격.
형 숨어 숨어 일단.
Hello.
야, 진짜 일부러 나 따라오는 거야, 쟤네들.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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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형 바로 뒤에.
야, 방패 놔주지.
형, 일단은 싸우지 말고 도망가, 도망가.
야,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나 진짜 오바야.
형, 일단 도망가, 아.
야, 근데 서든어택 재밌네. 일단 이 친구 하는 거 한번 보죠. 야, 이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7등이네.
항상 들어갈 때도.
얘 일단 지금 좁아졌거든.
근데, 적팀 지금 나 포함해가지고 4명 남았는데, 왠지 저기도, 오, 존버 전략 같은데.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뭐하냐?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
야, 씨! 노잼사 15진에 그냥. 아, 2등 했네, 그래도.
아, 아깝다.
팀 2등. 야, 이거 말고 다른 거 할게. 나 진짜 이거는 잘해요, 진짜. 아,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좀 어렵네. 잠깐만. 단소 진짜. 야, 씨, 단소 나와, 너! 우리 팀 이기고 있다고?
형은 TRG 에스타포스랑 잠재능력 출시 안되면 서드는 좀 힘들어 보인다. 키키루빙빵.
나이스. 나 옛날에 진짜 메인 스나였어. 메인 스나 클랜. 진짜 메인 스나였어, 메인 스나. 물론 옛날 일이지만 정말 잘했습니다. 예. 야, 뭐 할까? 재밌는 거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아, 용병은 상관없지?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아, 3보급 참고하실 거죠?
네네. 근데 3보로 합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스나를 제일 잘해서 아무나 잡아도 이게 아무나. 아, 여기 너무 잘해. 다른 사람. 오, 야, 우리 저격이다. 야, 뜨자, 이 개새끼들아.
오케이, 오케이.
와, 건방지네, 진짜.
<laughs>
저격을 해? 이 새끼들 뒤졌다, 너네. 그냥 총 들고 싶은 거 들읍시다.
아, 오케이요. 나이스. 나이스.
Nice. B는 제가 할게요, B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B는 저만 있어도 충분해요. 만약에 죽으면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죽을 거 미리 죽었다 하자.
네, 죽을 줄 알고 왔어요.
야, 저격하지 마라. 너무 시시하다.
아,
뭐야, 머리, 뭐야?
머리, 머리.
와리 올라온다, 와리 올라온다.
아, 머리.
쇼패스 맞춰주시지.
형님, 세이브 한번 하시죠.
세이브하면 별풍선 15억 개 드릴게.
아, 진짜!
방금.
야, 왜 B 스나 안 오냐? 야, 얘들아, B 덤비러 와라. 스나 없냐, 스나? 나이스 킬.
하나 일문이요.
어, 야, 창문. 아.
나이스.
나이스. 제가 B 볼게요.
패스, 패스.
아우씨. 와, 진짜.
아, 뭐냐, 이거?
와, 진짜 졸라, 졸라 잘해, 쟤.
나이스.
야, 나이스.
오.
라스트 피살때, 라스트 피살때.
형님, 매드무비인데요?
MEAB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벙커, 벙커, 벙커 쓰나?
나이스.
나이스, 하나 다운.
야.
팡이요 안녕.
나이스 다운.
앵글 하나, 다운. 나이스.
왼벽.
안 보이는데?
필이야, 필이야. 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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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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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권총, 권총.
어디, 어디, 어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한 대 때리면 이게 한 대 때리면 설대, 설대, 들어갔다, 설대 들어갔다. 한 대 때리면 한 대만.
형, 필이야, 필! 숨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아, 죽지마, 죽지마. 그냥 살아, 숨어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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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있어. 이겼다. 방금 무비.
아! <laughs> 승리야! 예전 실력 어디 안 가는구만. 어차피 너네 나 못 죽이니까 6명 이렇게 줄 서라고.
또랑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뒤로 가서 줄 서. <laughs> 자, 서든어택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